안녕하세요. 어젯밤에 제가 잠결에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끓여놓았던 쌍화탕을 마시고 그 효과가 하도 아주 신기할 정도여서 그 재료와 끓이는 방법을 구독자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채널 이름처럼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다 보니까 좀 엉성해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재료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작약입니다. 근육 이완과 진정성을 도와주고요. 당귀는 여성 건강과 혈액순환, 황기는 면역력 강화와 원기 충전, 천궁은 소화촉진, 쓴맛 해소, 갈근은 해독과 숙취 해소, 숙지황은 보온과 혈액 보충, 대추는 쓴맛 중화와 단맛, 생강은 감기 예방, 항염 소화 촉진, 계피는 항염, 체온 보관, 소화 촉진, 감초는 특유의 단맛과 스트레스 해소에 좋답니다. 먼저 물을 아주 뜨겁게 끓여주세요. 그리고 재료를 넣고 끓인 물로 소독을 합니다. 먼지도 떨어질 거고요. 깨끗하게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깨끗이 빤 부직포에다 담아주세요. 그리고 잘 묶어주세요. 이게 잘 묶지 않으면 셀 일도 있잖아요. 새면은 아무래도 지저분해지겠죠? 이렇게 주둥이를 잘 묶어서 새지 않게 묶어서 네, 편히 묶여졌네요. 그러면 이것을 슬로우 쿠커에 담겠습니다. 저는 슬로우 쿠커에 끓여요. 빨리 끓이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천천히 끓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물은 약 1.3리터 정도면 쿠커에 끓어도 넘치지 않을 정도로 채웁니다.
예, 온도는 고온으로, 처음에는 고온으로 맞춰주세요. 보온이 아니고 고온. 예, 고온에 맞추고 뚜껑을 덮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거 느긋하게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엄청 오래 끓이거든요. 이제 지금 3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끓기 시작입니다. 이 슬로우 쿠커가 상당히 늦게 끓어요. 고온으로 해놔도. 지금 3시간 내가 지금 굉장히 오래됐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살살 끓여, 팍팍 끓지 않습니다. 저는 12시간 끓였어요. 그리고 빼내고 재탕을 또 12시간 끓였습니다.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죠. 거의 깔 찼었는데 그만큼 줄어들었어요. 그만큼 진하겠죠. 이제 부직포를 건져 내겠습니다. 쌍화탕이 된 거죠. 자, 이렇게 아주 잘 졸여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탕과 재탕을 합치겠습니다. 합쳐서 이렇게 그릇에 담아놨고, 뜨거울 때 한 잔 마셔봐야죠. 양은 적당한 대로 드시고 싶은 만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양이요, 처음에 1.3리터 붓고 한 것이 한 절반 조금 넘게 됐어요. 굉장히 많이 졸여드는 거죠. 여기다가 이제 처음에도 대추가 들어갔는데, 여기다 이제 씨 없는 대추 그리고 잣을 띄워서 놓고, 꿀도 적당량 자기 취향대로 넣어서 드시고, 노른자를 넣으신 분도 있는데 노른자를 넣어도 좋은데 저는 노른자 넣는 건 별로고, 이렇게 꿀만 넣어서 넣으시면 맛도 좋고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꼭 끓여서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